จะเสียใบหนึ่ง
했어요.
เนี่ยไอผมอะส่งเสนอให้ลูกค้ายองลิงนะแต่เขาไปเอาชั้นยี่สิบสองเขาไม่เอาชั้นนี้ลูกค้าคนล่าสุดอะมิสเตอร์อะไรอะ
여기 우리 손님 two, two bedroom 계약하는 사람 있었어요?
ที่เขาจะ เช็คอิน วันที่ยี่สิบหกเนี่ยครับ
음.
계약을 해, 예, 예, 있어요.
계약했는 사람? Two bedroom 있어요?
예.
아, 그 여기 여기보다 그러면 뭔가 루카 정
ชั้นยี่สิบสอง ว่าวิว
이십삼. 지난 원 베드룸 소개 영상에서 구독자님이 공과금에 대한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셨어요. 음, 생활할 사람의 습관에 따라 다르겠지만 전기료, 물세 포함해서 원 베드룸은 천에서 천오백 바트, 투 베드룸은 천삼백에서 이천 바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관리비는 집주인이 내는 거라서 따로 내지 않고요.
사각에서
인터넷은 육백에서 천 바트 사이에 패키지 상품을 가입하면 뭐 나름 쓸만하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좋네. 다 바다가 보면서.
여기 체류자의 시점에서 한번 바라보도록 할게요. 아침에 자고 일어났어. 일어나면 아 짜잔, 이런 바로 바다가 보이는 거죠.
내가
이렇게 음, 자고 일어나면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 바로 바다가 보이는 sea view입니다. Sea view.
เท่ากับสามเดือนแต่จ่ายที่ pay off เอ่อ pay off สองหมื่นสาม same same กับวันเดียว
그, ชั้นยี่สิบสอง ครับลูกค้าสองห้องนอน เอ่อสัญญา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สาม
ใช่ ใช่ สามเดือน
สามเดือน
เดือนแล้ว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 สองหมื่นสาม อ๋อครับแล้วก็ปกติที่นี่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สองหมื่นสาม เท่ากับห้องนี้ครับ ถ้าสองห้องนอนจริงๆอ่ะจะอยู่ที่ประมาณสามหมื่น ใช่ครับ ตอนนี้ราคาที่ลงมากันได้ สามหมื่นถึงสามหมื่นห้าครับถ้าห้องที่ถูกๆหน่อยก็จะอยู่ในประมาณ ที่นี่สองห้องนอนถูกสุดตอนนี้จะมีอยู่ที่ประมาณหมื่นห้า แต่อยู่ชั้นต่ำชั้น ชั้นเตี้ย อย่างห้องนี้ก็จะอยู่ที่สองหมื่นสาม อืมประมาณนั้นครับ
สามหมื่น ครับ ครับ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สองห้องนอนกว้างอ่ากี่ ตารางเมตรนะครั บ ห้าสิบ สี่ตาราง เมตรแล้วหนึ่งเบดรูม
อ่ า ห้าสิบสี่ครับ ห้าสิบสี่ตาราง เมตร หนึ่ง bedroom หนึ่งเอ่อหนึ่ง bedroom อยู่ที่สามสิบครับ ตารางเมตร ใช่ครับ
สามสิบตาอ่า สามสิบตารางเมตร อ๋อ 이게 좀 보이면 이 층 아까 저 수영장하고 같은 사람 이쪽은 휴, 휴식 공간이었고 이쪽은 수영장이었고.
Garden ครับ swimming
같이 연결돼 있나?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어, 여기 화장실 있네.
아, 이렇게.
화장실.
어, 자, 남성, 여성을 위한.
어, 라카로 좋네.
이제 수영할 때 옷 여기다가 수영 깔아.
받아요. 아, 이야.
เนาะ
예. 이야.
เปิดแอร์ไม่ได้เนาะเปิดแอร์ไม่ได้นะครับ
เปิดได้ครับแต่เขาไม่เปิด
음.
이게 확- 확실히 고층이라 그런지. 어우, 씨. 어우, 씨, 너무 무섭다. 딱 봤는데. 어우, 너무 높다. 와, 씨, 잠깐만. 아, 나 못 보겠어요. 아, 와, 씨. 와, 아찔하다. 와.
와, 씨. 와, 아찔하다.
수영장이 꺾여 있고. 어, 저희가 지금 A동을 보았고요. 이제 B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B동.
수영장, 헬스장, 스카이라운지 등은 A동과 B동 입주민들이 자유롭게 왕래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음, 먼저 본 A동은 삼십일 층이었는데요. B동은 이십칠 층이네요. A동은 루프탑에 수영장이 있었는데 B동은 삼 층에 수영장, 요가실, 헬스장, 키즈룸, 라커룸이 들어와 있습니다.
Kids Room ห้องเด็กเล่น
카, kids, kids room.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먼저 키즈룸이 나오네요. 아이들과 식사도 가능하도록 탕비실, 식탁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에어로빅 룸이 보이네요. 저녁 시간에 숙녀분들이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음.
헬스장 역시 직원들이 잘 관리 중에 있어서 쾌적한 환경에서 운동을 할 수 있고요. 운동기구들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아이쿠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이곳이 바로 B동 수영장입니다. B동 수영장은 A동 수영장과 다르게 삼면이 건물로 둘러싸여 있어서 그늘이 있더라고요. 더운 날씨에도 피부가 탈 걱정 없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 키즈풀도 보이네요.
예, 키즈 풀. 예,
그리고 저기 주차타워 옥상에 농구코트 보이네요.
아, 무섭다. 농구장 같네. 이 콘도 거잖아요. 콘도 주차장. 예, 콘도 주차장.
맞은편 A동에 보이시는 곳은 수영장이 아니고요. A동 삼 층에 있는 릴렉스 존입니다.
이제 B동 옥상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음, 여기 먼저 릴렉스 가든이 나오는데요. 밤에는 조명이 예쁘게 들어온다고 해요.
가든.
음, 정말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좋은 사람과 비싼 호텔 갈 필요 없이 바로 여기서 차 한잔 하면 되겠어요. 그죠? 비싼 라운지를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파타야 더 베이스 콘도를 다 둘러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
오케이, 쉐인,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오늘 진짜 덥다, 그죠?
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땀이 진짜 비 오듯이 나오고 쏟아내고 있어요, 지금 얼굴에서.
<laughs> 어. 야, 오늘 이제 저희가 더 베이스 콘도 원 베드룸, 투 베드룸 다 둘러봤어요, 그죠?
네네.
네. 집도 괜찮죠? 예.
네, 괜찮습니다.
부장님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들던가요, 여기가?
일단은 저는 이 더 베이스 콘도에 다른 게 아니라 부대 시설이 좀 많다는 거, 다른 곳에 비해.
음흠.
그 다음에 좀 더 깔끔하다는 거, 그 다음에 좀 더 시큐리티하고 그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를 살라고 하면.
음, 저는 태국에서 칠 년 넘게 살았잖아요.
네.
방콕에서 한 일 년 넘게 살고 이제 파타야에서 오 년 넘게 살아봤는데, 사실 또 로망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저는 환경이 어떻게 어떻게 잘 안 맞아서 이렇게 sea view가 보이는 바닷가 앞에 콘도에서 살아본 적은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sea view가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이 침대에서 일어나면 바로 바다가 보이고 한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어, 사장님 또 그, 그거 아까 뭐 보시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저는 그런 거보다는 또 이런 부대 시설이 좀 좋더라고요, 저는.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여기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라운지였어요, 사실.
음, 음, 맞아요.
예, 라운지.
라운지 좋았어요.
네, 어떻게 보면 뭐 외부 활동이 많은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없는데 여기에 여행으로 왔다든지 이렇게 단기적으로 오신 분들이나 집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 하루에 체류하는 시간이 집에서 많이 보내시는 분들은 여기가 참 좋았다고 생각하는 해요.
음.
그래서 그 라운지에 집에서 그냥 냉커피 하나 태워서 얼음 동동 띄워서 그냥 라운지 올라가면 거기가 스카이 라운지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노트북 갖고 가.
예, 수영장에서 바라보는 뷰라든지 라운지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 성급 호텔에 준하는 어, 시설을 보여주니까 뷰도 그렇고 저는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그거는 이 콘도에 살아야지만 누릴 수 있는 어떤 혜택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마 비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영상을 보시면 참고도 많이 되실 것 같고.
네. 일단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부동산 비용이 많이 저렴하다는 거, 예, 그거는 확실하고,
네, 맞습니다. 지금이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예, 예.
들어오실 수 있으면.
자, 아무튼 우리 부장님 배고프시다면서요.
배고파요.
예.
아니, 시원한 거 지금. 아, 시원한 거 땀 너무 많이.